네, 오늘은 주식 매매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스타일의 매매를 하고 계시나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고점 돌파를 노리는 이제 시세 추종 매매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잡는 안전마진을 확보하면서 밑에서 매수하는 저가 매수 매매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시세 추종하면 이제 유명한 트레이더 중에는 제시 리버모어가 있죠. 제시 리버모어. 그다음에 최근에는 마크 미너비니 이런 사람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은 뭐 저가의 주식은 뭐 거들떠도 보지 않죠. 그다음에 이제 안전마진 확보하는 거는 이제 약간 뭐 그 매매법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워렌 버핏이라든지 피터 린치가 있겠고요. 그래서 시세 추종하면은 이제 핫한 테마죠. 요즘 뭐 이슈가 형성되는 핫한 테마, 뭐 대왕고래라든지 뭐 초전도체, 뭐 비만약 이런 핫한 테마에서 자주 보이는 패턴이죠. 그래서 이 시세가 전고점을 돌파할 정도로 아주 강하게 나오면서 그런 이슈가 지속이 되는 그런 반도체나 바이오 섹터에서 많이 보이죠. 그다음에 저가 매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한 시세를 분출하고 나서 일정 기간 이제 조정을 받는 구간이 있어요. 그 대부분 이제 개미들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구간이죠. 그 구간에서 이제 조정을 받고서 다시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면서 상승을 준비하는 그런 구간에서 매수하는 거를 저가 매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주로 이제 정기주죠. 요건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정기적으로 이제 적금처럼 시세가 나서 수익을 주는 그런 테마들이 있어요. 그런 정기주나 아니면은 고배당주가 있어요. 배당을 주는 이제 고배당주인데 배당주라고 해서 시세가 안 나는 건 아니죠. 가끔씩 이제 몇 달에 한 번씩 튀는데 그걸 또 잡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세 추종하실 때 가장 이제 주의하실 점은 내가 호구냐 아니냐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뒤에 이제 호구가 들어와야지만 더 고가에서 팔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도 고가로 사는 거기 때문에 더 고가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매수자들이 들어오는지를 항상 잘 살펴야 돼요. 뭐 종토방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이런 걸 보고서 아, 한 번 더 시세가 나겠구나. 이 이슈를 몰랐던 사람들이 다시 또 뒤에 들어오는구나 라는 거를 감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저가 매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무리하게 한꺼번에 많이 사지 않는가, 요것만 경계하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를 하라고 하죠. 그래서 하루에 한 주씩만 사더라도 손해를 보지 않는 게 이 매수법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이제 스타일을 비교를 해봤는데 여러분은 어떤 쪽에 속하시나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두 가지가 하나의 종목, 하나의 차트에 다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삼성전자 차트인데 여기 이제 시세 추종도 있고 저가 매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세 추종이라고 하면은 요 전고점들을 완벽하게 돌파했던 요 구간이 될 거예요. 이때가 이제 코로나 시대였는데 이때 만약에 돌파를 했다면 짧은 기간에 크게 먹고 나올 수는 있죠.
요런 구간이 이제 돌파 매수 구간이고, 저가 매수 구간이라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요런 구간이 되겠죠. 요런 구간. 한번 이제 시세를 크게 낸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을 때 그 비율은 한 3분의 1 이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3분의 1보다 더 조정을 받는다면 그 전고점까지 오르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오른다고 해도 보통 쌍봉을 찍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조정을 받는 것도 좋지 않고 일정 부분 3분의 1 정도 조정을 받은 다음에 상승할 때 그때 요 시세를 먹는 것도 이제 저가 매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세 추종과 저가 매수는 동전의 양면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가 매수를 이제 최근에 많이 하는데 최근에 한번 그 성적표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게 한 달 동안에 이제 매매 그 수익이에요. 6만 원 정도 났는데 그렇게 뭐 많진 않죠. 시드를 많이 넣진 않아 가지고 대신 이제 수익률이 그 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한 달 동안 이제 5% 정도의 그 매매 수익이 났다면은 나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제 BS 차트 한 번씩 볼게요. 첫 번째 보실게요. 우진엔텍입니다. 우진엔텍. 그 전에는 이제 약간 고가였어요. 여러분 이제 저가 매수라고 하면 저가가 어느 정도를 이제 저가로 하느냐 그 의견이 분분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제가 새로 만든 말인데 통상 기준가라고 제가 명칭을 붙였어요. 그래서 뭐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고가랑 저가 기준으로 해서 그 중간값이 될 수도 있고요. 단순하게. 아니면은 펀더멘털을 분석해서 PER을 중심으로 해서 어느 정도의 가치를 받을 수 있느냐. 그래서 시총 대비해 가지고 뭐 이 정도가 적정 주가다. 뭐 PER 10에서 20 정도 적용해 가지고 이 정도가 주가다. 그렇게 정할 수도 있고, 대신 이제 저가 매수든 시세 추종이든 펀더멘털이 좋아야 된다는 거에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잡주를 갖다가 차트 놓고서 뭐 저가 매수니 시세 추종이니 해봐야 손해 볼 확률이 높죠. 그래서 항상 펀더멘털이 좋은 그런 주식 중에서 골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진엔텍이 한번 시세가 나고서 많이 빠졌죠. 많이 빠지고서 이쪽에서 이제 샀던 주식들은 무려 23%의 수익이 났거든요. 최근 매매죠. 오늘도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꿈틀꿈틀 하고 있어요. 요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대박형이거든요. 대박형. 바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지면 요거는 추세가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닥에서 사서 한번 시세를 봤지만 대박형은 일종의 돌파 매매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시세 추종이에요. 그래서 이 바가지 형태의 모양에서 제가 요 셀 했던 요 포인트를 돌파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흥구석유입니다. 흥구석유 뭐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거의 이게 전기주죠. 전기 테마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왔을 때 B가 많이 보이죠. 많이 사가지고 여러분이 요 꼭지까지 들고 있지 않아도 돼요. 꼭지까지 못 기다립니다. 그 중간에 일정 부분 왔다 하면은 10% 내외에서 팔면 되죠. 저는 15%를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KBI 메탈. 요거는 아마 구리 관련주일 거예요. 구리 관련주는 굉장히 조정을 받는 와중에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견조하죠. 그래서 이거는 밑에서 스마트머니 많이 들어오고 있다, 받치고 있다 라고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마니커 FNG.
요건 제가 이제 닥주라고 부르는 건데, 요런 데서 매매하는 건 사실 좋지 않아요. 이건 과거엔 제가 불나방처럼 매매를 했는데 최근에는 요 언저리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팔았죠. 또 10% 넘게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이슈가 됐던 넥스틸입니다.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오늘 26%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서 사가지고 약간 물려 있었거든요. 근데 뭐 20% 넘게 올라버리니까 한 20%에서 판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 수익을 났고요. 수익이 났고요. 참고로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고배당주예요. 고배당주. 한 7% 정도 배당을 주고 있기 때문에 배당을 믿고서 조금씩 그냥 모으면 돼요. 그러면은 오늘 넥스틸이 이제 대왕고래 때문에 시세가 나긴 했지만 뭐 시세가 언제 날지 누가 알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대신 내가 안전마진을 확보하면서 천천히 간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10% 수익이 그냥 나는 거예요. 막 10% 내려고 막 scalping하고 이런 거는 뭐 저랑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인화정공인데요. 요것도 이제 배당주예요. 고배당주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펀더멘탈 계산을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주식수 곱하기 현재가잖아요. 그게 이제 추정 시총이 나오는데 그 시총이면은 뭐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년에 100억 영업이익이 나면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이제 value를 받으면 10에서 20이잖아요. PER가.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계산해도 되고 고점 대비 뭐 저점 대비해서 중간값을 계산해도 되고요. 둘 다 이제 그 두 가지 조건이 다 부합하죠. 그래서 사서 오늘까지 먹지 못했지만 중간에 팔아서 9% 수익이 났고요. 그다음에 CJ 시푸드 같은 경우에도 내려와서 이제 횡보를 할 때, 그거는 이제 하방 경직성이라고 그러죠. 더 이상 내려오지 않는 그 시점이 있어요. 그때 조금씩 모아서 더 한 6% 먹고요. 손익 금액보다 수익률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GSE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스 관련주죠. 그것도 전기 테마 한 번씩 줘요. 이게 뭐 두세 달인데 적금을 1년 드는데 두세 달을 못 기다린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다음에 비츠로테크는 이제 지주회사죠. 그래서 이제 원자력 관련 지주회사인데 이것도 조금 수익이 났고, 동국제강도 아마 그걸로 알고 있어요. 배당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당주는 되게 이제 수익이 많이 납니다. 영업이익이, 단기 순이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안심하고 뭐 들어가도 뭐 괜찮죠. 한국석유도 전기 테마주죠. 전기 테마주. 밑에 사서 위에서 팔고. 노바렉스는 이제 건기식일 거예요. 건기식 관련 주식인데 이것도 이제 펀더멘털이 좋아서 그냥 좀 떨어졌다. 그 다음에 또 음봉이 나왔다 하면은 조금씩 모았어요. 그 다음에 한세실업도 굉장히 좋은 중견기업입니다. 최근 이슈가 됐던 그 예스24, 그 회사하고 이제 형제 회사죠. 최근에 좀 떨어지긴 했는데 요게 또 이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신송홀딩스, 요것도 전기 테마주예요. 곡물 관련주죠. 그래서 좀 내려왔다 싶으면은 사놓으면 그냥 알아서 올라가 줍니다.
그린로지스도 이제 저도 신규로 최근에 들어왔는데, 요거는 이제 해운 관련주죠. 해운 물류 관련주고, 뭐 CCS 이제 테마가 이제 거의 다 식긴 했지만, 한참 뭐 날렸던, 진짜 이름을 날렸던 주식이죠. 초전도체. 그다음에 에이블 CNC도 배당주예요. 배당주여서 조금씩 그냥 먹고 팔고 먹고 팔고 이렇게 하는 거고, 물려 있어도 상관이 없죠. 예스코홀딩스도 배당주예요. 배당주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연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예스코홀딩스는 고배당주죠. 그래서 아까 인화정공이나 예스코홀딩스 배당주고, 그다음에 KCTC 물류 관련주죠. 물류 관련 뭐 대란이 생길 때나 이슈가 있으면 항상 이제 튀는 뭐 전기 테마의 성격 갖고 있고, 휴니드도 이제 전쟁 관련주, 방산주다 보니까 뭐 정기적으로 항상 전쟁이나 분쟁이 일어나니까요. 그다음에 정다운은 이제 닥주죠, 닥주. 그다음에 빅텍도 이제 과거의 영광을 뒤로 하고 최근에는 그냥 뭐 스페코나 퍼스텍한테도 밀리는 그런 모습이고, 그다음에 크레버스. 크레버스는 이제 교육 관련 배당주입니다. 이것도. 마지막으로 하나투어. 하나투어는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침체를 겪다가 최근에 많이 올랐죠. 올랐다가 다시 또 조정을 받고, 그래서 조정을 받을 때마다 이렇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한 번씩 많이 떨어졌다, 어느 정도 바닥에 왔다 싶으면은 뭐 한두 주씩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세 추종과 저가 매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가지 어떤 매매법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적절히 활용을 해야 된다. 적재적소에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결론입니다.